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건빵과 너구리의 건빵입니다.
너구리.
자, 오늘은 네, 자, 오늘은 아니에요.
무시하고요. 자, 오늘은 상자깡을 해보도록 할까요?
상자깡은 이거 다 모은 다음에 맞춰서 할 겁니다.
네. 네. 그냥 짤짤이 덱 한번 가볼까요, 오늘은?
오늘은 아니, 저번에 했어요.
그래요?
어떤 걸 해볼까요? 한번.
헤비 덱 어때요? 제가 헤비 덱을 잘 쓰거든요.
헤비덱 언제 오셨나요?
제가 헤비 덱을 한번 짜드릴게요.
아, 저 헤비 덱 못해요, 저는.
아니, 제가 할게요.
에이.
편집하라고 빨리.
지금은 헤비 덱이 아니라 영웅덱입니다.
영웅deck!
자, 영웅덱 마쳤습니다.
자, 영웅deck.
자, 그럼 고고싱.
이번엔 건빵TV부터 가보도록 하죠. 그 다음엔 제가 가보도록 하죠.
옆에 있는 친구는 애플TV의 애플님입니다.
근데 제가 팁을 주자면요. 제가 헤비 덱을 잘 씁니다. 그러니까 앞에, 제가 하는 덱은요.
네.
일단 앞에 체력이 많은 그런 유닛들을 놓고요. 그 뒤에 고통을 넣으면, 아니, 그러니까 영웅deck 같은 거 고통을 넣으면 더 고통이 공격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격력도 그래도 고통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이건 헤비 덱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저의 그런 게 조금 헤비 덱의 승리를 만들지 않나 합니다.
마법사는 달리듯. 아, 토네이도?
자.
마녀한테 그걸 걸렸네. 어디 베이비?
아, 발키리가 나왔네요.
저거는 페카로 막아야겠죠?
근데 페카로 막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아, 거기다 놓으면 안 되는데?
왜요?
아, 왜냐하면 얘가 느리잖아요. 어? 안 가네? 되게 근접했는데?
사정거리가 안 되는가 봐요.
일단 얘 공격을 할 때 이거를 날리세요. 쇼타임을 하잖아요. 날리세요, 이제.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없나요? 그게?
망했는데요?
그게 없나?
망했는데요? 망했는데요?
아, 안 넣었죠, 그걸.
뭘 안 넣었나요?
그 화살 같은 거요. 자, 베드가 안 나오네요. <laughs> 지금 엘릭서상.
아, 망했네요.
괜찮아. 하나 정도는 터져도 되죠?
아, 맞아요. 지금 상대방 피가 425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하나 정도 터지고, 그래도 제가 헤비 덱을, 영웅deck을 잘 쓰기 때문에
1대1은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무승부를 만드세요.
이거 공격력이
그러면. 네, 베이비 지금 상황에서는 안 돼요.
286. 어? 아! 어? 에?
아무것도 안 나요. 그게 유닛이 없으면. 원래 자기 타워에도 안 나고 유닛이 없으면 안 나요, 그냥.
그런가요?
네.
저 몰랐어요. 지금까지.
일단 골렘을 엘릭서 10까지 모으세요.
뒷골렘.
제가 꿀deck을 알아요.
그리고 뒤에 마녀를.
네, 맞죠?
그리고 엘릭서가 되면 뒤에, 아니죠.
뒤에 프린스를 하고 그 다음 마녀를 하는 게.
아니에요. 쐐기로 고블린통 박아주면 돼요.
마녀를
아, 화살을 안 넣네요.
그리고 마녀를 하고 베드까지.
오, 자, 완벽하진 않지만 무언가 2% 부족한 덱을 만들었네요.
<clears throat> 일단은 골렘이 좀 몸빵을 하기 때문에.
골렘이 몸빵을 하기 때문에 베드가 가도 문제 없어요.
네? 네, 뭘까요, 이건?
네네, 네, 터졌고요.
네! 네!
터졌어요. 자, 고통 한 번 더 날려보는 게 어떨까요?
골렘.
좀 무리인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 그런가?
아, 무리는 아니네요. 일단 버티세요, 일단.
그냥 번개로,
어그로 끌어주세요.
페카로 아예.
괜찮아요.
제가 이긴 것 같죠?
네, 이겼죠. 딱 봐도 알잖아요.
팍 터지면서 제거. 네, 이번에 깔끔하게 1크라운으로 이겼네요.
네, 이번에
과연 상자는? 골드 상자가 나오면 좋겠는데, 에이, 실버 상자.
제가 금손이라고 불리죠?
네, 그렇죠.
근데 카드 슬롯이 다 찼는데 깔까요?
그러면 실버 상자 이거 하나만 까겠습니다.
골상을, 네, 제가 금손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아, 하지 말죠, 하지 말죠. 금손이니까.
진민수 TV에서 제가 남진민수 TV에서 전상 2번 그리고 그 마상을 4번 뜨게 한 기적을 일으킨 미라클 메이커입니다.
지금 몇 시인가요? 이 판하고 저 가야 할 것 같아요.
네, 가죠.
페카 뒤에
제가 페카를 아주 잘 쓰는 그런 사람입니다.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네, 무시하면 안 돼요. 이거 고통이 그래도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마녀는 해줘야 돼요.
아, 저거 무시하세요. 무조건 찔러야 됩니다.
근데 저거 무시해야죠.
저거 뒤에다가 아니, 아!
무조건 페카 거기 가면, 아! 컨트롤이 되게 안 되네요. 아, 갈라졌다.
<laughs> 뒤에 베드를 보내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번개마법, 번개마법.
아, 번개마법 아니고 페카가 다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니, 저거 번개마법으로.
저 정도는. 페카가 되게 아프기 때문에 두 대요.
아, 한 대, 한 대. 오! 오, 예. 두 대 때렸네요.
자, 많이 가죠. 이제 베드로 출중하게 방어를 해줘야 할 타이밍 온 것 같습니다.
방어를.
이거 한 번 가면 끝이기 때문에. 아닌가? 아, 끝은 아니네요.
아, 맞아.
끝 아니에요. 200.
286이에요.
근데 터질 것 같나요? 여기서?
네, 터졌네요, 저거.
아, 아닌데? 고통 아픈데요?
그게 아니라, 오, 이.
<laughs> 어? 망했죠?
왜 망해요?
아니, 아프잖아요.
저건 어차피 죽기 때문에.
아, 일단 무시하고 공격을 가죠. 엘릭서만 모아두고. 아니, 방어를 가죠. 엘릭서만 모아두고.
어차피 저거는 번개마법으로 끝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엘릭서를 모아두면 되죠, 일단.
페카로 몸박을 하고 방어를 하면 돼요. 어우, 골렘.
오케이.
이건 페카로 막으면 되죠.
네, 제가 페카를 상당히 잘 쓰는 유저입니다.
아, 페카, 페카, 페카. 빨리 막아야 되기 때문에.
네, 제가 페카를 상당히 잘 쓰는 유저예요.
이렇게 마녀로 공격력을 조금씩 주는데 아픈데?
저건 그냥 고통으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고통, 이분이 화살이 있기 때문에
고통 요쪽! 마녀 한 방 때리면서.
일단 하나 빼도록 하고 화살 날라가면
네, 그리고 바로 두 번째 고통.
또 날리면 되죠. 자, 두 번째 고통에 이어 프린스가 나아갑니다.
아, 프린스.
아주 무섭게 나아가는 프린스의 모습을 보셨나요?
프린스 아프리카, 오!
이럴 때는 하하하 날려줍니다.
네, 쓰리 크라운! 쓰리 크라운!
제가 이런 덱 잘 쓴다고 했잖아요.
자, 과연 금손의 힘은? 과연? 아, 뭐 금손이 뭐 이런가요?
아, 금손이 매번 그런 상자가 나올 순 없죠, 그래도.
아, 한 번만 더 하면 올라가네요?
네? 한번 가볼까요, 제가?
아니요, 저 가야 돼요.
아, 그래요? 한 번 아닌데요, 그래도?
네, 가야 됩니다. 아니요, 가야 돼요. 자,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